안녕하세요. 자연과 자유로 가는 길 나뚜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알베르 까뮈의 작가 수첩입니다. 이 책을 소개하게 된 계기는 지극히 우연하고도 단순한데요. 나는 무엇에 관심을 기울이며 사는 걸까란 그런 물음과 함께 찾아온 책이랄까요? 바로 까뮈가 좋아하는 열 단어, 그 때문이었던 거죠. 바다, 어머니 세계, 대지, 사람들, 사막, 명예, 여름, 비참, 고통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자기 발견과 어떻게 살아야 가장 만족할 수 있을 것인가란 문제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저의 열 단어를 자유, 자연, 아름다움, 행복, 진리, 사랑, 세계, 언어, 여행, 건강을 꼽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열 개의 단어를 중심으로 나뚜라를 풀어갈 생각입니다. 이 책 작가 수첩은 내면 일기의 성격이 짙으며 그가 쓴 다른 책들의 영감의 흔적이고 까뮈 문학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들입니다. 바로 까뮈의 구 년간의 생각, 감정, 언어가 녹아있는 기록들이랄까요? 문학이 어려운 지점은 그 표현과 해석에 대한 스펙트럼이 워낙 넓은 데 있다 보여집니다. 실존 철학의 대명사가 된 까뮈는 초기는 삶의 부정적인 면이 강조되다가 이방인을 쓰는 시기에는 삶을 긍정하기 위해 부조리에 반항하는 인간을 그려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긍정과 부정을 통합하는 사랑을 추구하면서 쓴 소설 최초 인간을 쓰던 중에 교통사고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까뮈를 대표하는 공간은 나고 자란 알제리. 까뮈는 이곳을 매번 생명과 젊음과 빛의 요람이라 했었죠. 그리고 활동 무대였던 파리, 또 말년을 보내고 무덤이 있는 로르마랭이 있습니다. 이 로르마랭의 집은 그가 노벨문학상 상금으로 마련한 집이었답니다. 작가 수첩에 까뮈의 열 개의 단상들을 제 코멘트와 함께 소개해 봅니다. 일. 내가 받은 편지, 우리들 생애의 저녁에 이르면 우리는 얼마나 사랑했느냐를 놓고 재판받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죄의 판결이 확실하다. 존재에 대한 가장 만족할 만한 대답이 바로 사랑이라 에리히 프롬은 정의합니다. 우리는 생애의 끝에서 그 사랑의 양과 질로 평가될 듯합니다.
이. 자신의 삶 속에서도 정의를 실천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정의를 설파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떤 신문은 그것이 혁명적이기 때문에 진실한 것이 아니라 진실하기 때문에 혁명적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평등하고 공정한 사회라는 게 공연불처럼 느껴질 만큼 요원해 보이기도 합니다. 대승불교에서 말하는 인욕바라밀의 조화나 진실은 공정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덕목인 듯합니다. 삼. 나는 작가다. 내가 아니라 붓이 생각하고 기억하고 혹은 발견한다. 쓰는 일은 언어가 하는 일 중에 가장 창조적인 만큼 그러기에 가장 어려운 듯합니다. 누구는 언어가 정신의 지문이라, 누구는 존재의 집이라, 또는 원초적 촉수라, 또는 인권이라 말합니다. 나뚜라도 상상력을 유지하고 생각의 유연성을 확보하는 데 일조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것 위에 세상에서 가장 젊고 싱싱한 것, 이것이 나의 신앙이고 또 예술과 삶의 원칙이다. 과거를 뿌리로 한 현재, 다른 말로 오래된 미래랄까? 또는 있는 그대로의 상태나 지금 여기, 혹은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오. 나는 언제나 일종의 기쁨 속에서 존재한다는 기쁨 속에서 고통을 받아들였습니다. 노동자인 아버지, 나무집에서 일하는 가정부였던 어머니, 불우한 가정사란 까뮈의 배경에도, 즉 그는 합리적 관점이 적용되지 않는 벌거벗은 세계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지막까지 합리적 이해를 시도한 인간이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책 시지프 신화나 반항하는 신화 인간이 그 점을 피력하지 않았나 싶네요. 육. 나를 섬뜩하게 하는 것은 죽는 것이 아니라 죽음 속에서 사는 것이다. 그는 다른 산문에서 삶은 비극적일 수 있다. 그러나 절망적이지는 않다고 말했듯 볼품없이 일그러져 있는 인간의 실존적 조건들을 거슬러 올라가는 강인한 생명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칠. 나는 창조자로서의 죽음 그 자체에 생명을 부여했다. 그것이야말로 내가 죽기 전에 해야 할, 해야 할 일의 전부다.
그는 부조리의 인간을 의식하면서 창조를 실현하는 인간이었습니다. 살아야 할 때가 있고 살아있음을 증명해야 할 때가 있다고 결혼 여름이란 산문집에서 말하듯 살아 굽이치는 인간이었습니다. 팔. 부조리는 이 세계나 우리들 자신 속에가 아니라 이 세계와 우리들의 경험 사이의 모순 속에 존재하는 것이다. 그가 말하는 보잘것없는 삶의 끝에 오는 보잘것없는 죽음이란 표현이 바로 그 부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책에 고리키의 인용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쯤이면 죽이고 피 흘리는 것을 끝낼 것인가 라고요. 그는 부조리를 의식하지 못한 채 관습에 몰입해 사는 무관심하고 무의미한 삶이 아닌 나는 반항한다, 고로 존재한다고 확언할 만큼 격정적으로 살아낸 사람이었습니다. 구. 행복의 절정에서 그리고 밤이 나를 찾아온다. 투르게네프가 톨스토이에게 보낸 편지에 나는 당신과 동시대 사람이어서 행복했었습니다. 라는 인용도 있네요. 그 글에 은빛으로 가득한 바다 혹은 노랗고 파란 세계와 같은 그런 투명한 날들이 그에게는 행복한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십. 자연 풍경은 그, 그 어떤 불의의 대가로 얻은 것이 아니어서 나의 마음은 그 속에서 자유롭다. 내가 가서 살거나 죽어도 좋겠다 싶은 장소들의 목록을 작성해 볼 것. 항상 조그만 마을들, 티파사, 제밀라, 카브리스 등등. 두꺼운 벽들과 서늘한 밤들을 갖춘 창문으로 내다볼 수 있는 아무 장식 없는 방 하나를 얻고 싶다. 가난하지만 꿈 많은 이십 대 청년 시절 까뮈는 그날들이 그에게는 가슴 한복판에 간직할 수 있는 단 한 줄기 기나긴 빛의 샘인 것 같아 보인다고, 또 빛과 공간의 소용돌이 한가운데 있는 기막힌 섬이라 표현합니다. 그의 산문 안과 겉에서 삶에 대한 절망 없이는 삶에 대한 사랑도 없다고 서술했듯 그는 언제나 청년처럼 끊임없이 정신의 모험을 감행했습니다. 누구나에게 청년의 때는 가장 빛나는 순간인 듯합니다. 투명하고 단순하고 정열에 찬 문체라고 말하는 까뮈의 책에 까뮈 책에 대한 소개가 녹록치 않은 작업이었지만 순전히 제 식으로 리뷰를 구성했습니다. 거칠고 두서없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